아, 빵이 최고가 좋아가지고 그렇구나.
예. 최고 보고.
이야, 물소리가 틀립니다. 어우. 자, 보시면 봄마다 물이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원래는 가뭄이 없고 물이 풍족한 해가 되었네요. 보시면은 낚시인들도 물론 물이 풍족하니까 조과도 지금 좋죠. 그렇다 보니까 오늘 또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앉아 계셨습니다. 보시면은 주차를 하고 바로 낚시를 하고 계시고 있네요. 수초 형성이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수초 구멍만 내 가지고 낚시를 하면은 좋은 조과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여러 계시겠죠. 자, 조과가 얼마나 지금 낚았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맛 좀 보셨어요? 야, 보세요. 이 쓰레기를 이렇게 분리수거를 잘하고 있습니다. 요즘 낚시인이라면은 이런 쓰레기 자기가 가져온 것뿐만 아니고 옆에 것까지 이렇게 주워 가지고 철수를 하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았네요. 자, 공공용 쓰레기 봉투가 없으면은 특히 이렇게 검은 봉지나 안 그러면 박스를 해 가지고, 자, 철수하실 때 낚시장 앞에 오셔가지고 손도 씻고 쓰레기도 버리고 분리수거 꼭 해가지고 버리시고, 자, 그렇게 철수를 하십시오. 커피도 한잔 하고 철수를 하세요. 아, 쓰레기 봉투 멋지게 해놨습니다. 예, 아주 이쁘게 해놨는데요. 아, 수초 형성 좋네요. 물 흐름은 없습니까?
예, 유튜브는 없어요.
없어요. 역시 쓰레기 봉투도 준비해 놓고 청소도 잘 하시는 분이 고기도 잘 잡네. 손맛은 좀 보셨어요?
예.
몇 마리 정도 했어요?
뭐, 한 20마리 정도?
20마리 정도요?
예.
오, 옳구나. 20수 정도 했다고요?
예.
아, 이 수초 쪽에서 나옵니까? 어디에서 나와요?
아니요, 요 앞쪽에.
앞쪽에.
예.
그럼 수초 상관없이 앞쪽에,
예, 얘는 한두 마리 정도. 예, 수초 쪽에는 한두 마리 나오고, 앞쪽에는 좀 많이 나오고요.
아, 들어오는 붕어들이 입질을 하는 거네요.
예. 예.
긴 데는 몇 칸대입니까, 저게?
38대.
38대.
예. 50대까지 폈다가 지금 내림으로 다 바꾼 거예요.
예. 38대. 짧은 대로 바꿨네요.
짧은 게 2, 3대.
2, 3대.
예.
저 앞쪽에 수초 붙이는 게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선생님이 또 틀리네, 그죠?
예. 예.
<laughs> 예, 짧은 데에서 유리하다. 그래서 또 짧은 데로 바꿨네요. 아, 입질 시간대는 어떻던가요?
일주일 시간에는 해질 무렵에 시작해서 한 새벽까지는 이제 좀 따문따문 나오고, 동트기 전까지는 잘 안 나와요.
예.
동트고 나서는 지금까지는 없어요.
입질이 없어요?
예.
아침장이 원래 좀 더 좋은 곳인데 왜 그렇지?
그래서 지금 뭐 며칠 해보니까 입질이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하. 그래요? 의외네. 항상 입질 시간대가 바뀌네요. 그죠?
예.
원래 동트고 난 다음에 바로 입질이 붙기 시작을 해가 아침 10시까지는 폭발적으로 입질이 들어오는데, 이번에 조금 입질 타이밍이 완전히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그 지금 며칠째 지금, 예. 예. 새벽에 좀 잘 되더라고요.
새벽녘에.
예.
새벽 몇 시부터 잘 되던가요?
한 12시 넘어가서 한 3시? 그때까지.
아, 그때가 제일 시원하니까 그때도 붕어들이 시원해서 <laughs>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예. 조과는 몇 마리 정도 했어요? 살림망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자, 캔에다가 담배꽁초 하나까지 요렇게 솔솔 버리지 않고 물에 탁탁 튕기지 마십시오.
예.
특히 자, 이분은 이렇게 예쁘게 지금 해놨습니다.
예.
자, 쓰레기는 하나도 없이. 자, 일성사 글루텐 사용하네요. 그죠? 일성사 글루텐, 그리고 옥수수 미끼, 그리고 담배꽁초 하나까지 다 주워 놓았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쿠야, 월척 몇 마리예요?
월척은 없습니다.
월척 되겠는데 저 안에 29예요.
29입니다. 예. 제일 큰 게 29.
와, 빵이 최고가 좋아가지고 그렇구나.
예. 최고 보고는, 와, 예, 월척인 줄 알았는데, 개척에 보니까 29 나오더라고요.
월척 되겠는데. 예, 29예요.
예.
그 중치급 마리수가 이렇게 잘 나왔네요.
예.
야, 최고로 봐서는 월척 턱걸이급 한두 마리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니구나. 그죠?
예.
그래도 이렇게 띠약볕에 <laughs> 월척 없어도 중치급 마리수 하는 게 어딥니까? 예, 한번 보셨습니다. 자, 청소를 잘하고 계신 분이 붕어도 또 특히나 더 잘 잡는 것 같네요. <laughs> 자, 손맛을 보시고 계시는데 하루 더 하신답니다. 자, 저 위에 일행이 한 분 계시는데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황이 어떤지. 저분 역시 마리수를 많이 낚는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이제 젊으신 분들도 깨끗하게 주위를 환경을 아끼는 마음, 아, 본받아야 됩니다. 낚시인 여러분.
이젠 쓰레기 없는 낚시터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야 되죠. 이제 자꾸 갈 자리가 없습니다. 설 자리가 없어져요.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수초가 형성이 잘 되어 있죠, 이곳이. 안녕하세요.
예?
어휴, 안녕하세요.
네, 네.
와, 태양볕에 이거 파라솔에 의존해 가지고 안 덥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차광망을 치면은 그늘이 되는데 그래도, 그죠?
네. 오전만 좀 버티면 오후에는 그늘이니까.
아, 그래요?
네.
아, <laughs> 오전만 버티면 되네요. 해 떴을 때가 제일 힘든데.
네.
이쪽은 어때요?
아, 뭐, 뜨문뜨문 나오고 있습니다.
뜨문뜨문 나오고 있어요?
네.
일행분은 저기서 보니까 마리수를 하고 계시는데 안쪽에는 어떤가 싶어 가지고 왔는데,
네. 그쪽보다는 아마 나을걸요.
아, 좀 더 나아요?
네.
그래요? 저 앞쪽에도 긴 데 쳤다가 지금 짧은 데로 고쳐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셨는데 그래도 한 20수 이상 되는 것 같은데.
네. 저도 뭐, 긴데 하다가 좀 초가 자꾸 넘어지고 하니까 그냥 이쪽은 좀 짧은 데로 바꿨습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아, 저 앞쪽에는 긴데 몇 칸대 정도 돼요?
지금 4사대가 제일 길고요.
예.
그 다음에 4사대 밑으로 지금 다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저 앞에 수초 쪽에서 고기 나옵니까? 어디에서 제일 많이 나옵니까?
수초 쪽에 좀 가까이 있는 데가 아무래도 좀 잘 나오죠.
잘 나오던가요?
네.
그렇죠. 야, 역시 수초 쪽에 잘 붙여놨네요. 와, 낚시 많이 하셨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역시 이렇게 수초 가까이 짝짝 붙이지는 않는데, 예, 이분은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까이 딱딱 붙여가지고 붕어를 바로 낚아냈네요.
네.
미끼는 뭘 썼습니까?
옥수수 글루텐하고 같이.
아, 떡밥하고 옥수수하고 같이 병행해서 같이 썼구나.
네. 글루텐하고요. 네. 네.
수심 얼마 정도 나오죠?
수심 메다에서 한 80 사이 그렇게 나오죠.
아, 1m에서 80cm 사이에 그렇게 나오네요.
네. 네.
아, 물색이 좋다, 그죠?
네.
이런 경계심이 좀 떨어지겠지, 그죠?
네.
<laughs> 조황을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예. 어우, 살림망도 굉장히 크네. 자, 몇 마리의 붕어를 낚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우와, 물소리가 틀립니다. 어우, 쿠야, 저도 월척 됩니까?
예, 두세 마리 정도 있을걸요.
월척 정도 되죠, 그죠?
예.
아, 저 위에는 지금 월척이 없었는데 여기는 한 두세 마리 정도 월척을 낚아서. 와, 저 소리가 틀리네, 그죠?
네.
자, 같이 오신 일행 역시 보시면은 조과가 좋네요. 와, 소초 쪽에 바짝바짝 붙여가지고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와, 입질 시간대는 언제쯤 많이 했죠, 이쪽에다?
초저녁하고, 그다음 아침, 예, 예, 낮에도 뭐, 있으면 뜨문뜨문 옵니다.
예. 초저녁하고 아침에. 아, 그래요?
네.
햇빛만 피할 수만 있으면 되네, 그죠?
그렇죠. 네.
뭐 하루 더 하시려고요?
네, 일단 뭐 주말 겸, 일단 주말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에서.
대구에서 오셨어요?
예.
그 대구에서 의성 멀진 않죠?
예, 여기 뭐 그렇게 멀진 않은데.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손맛 보시고요.
네.
뒷정리 잘 하시는 분. 야, 고맙습니다.
네.
예, 훌륭합니다. 자, 보시면은, 두 분이 이렇게 같이 여름 휴가를 보내려고 여름 낚시를 오셨네요. 아, 흡족한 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뭐니 뭐니 해도 무엇보다 쓰레기를 이렇게 정리해 놓는 분 참 보기 힘든데, 요즘 낚시인들 변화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자기가 가져온 쓰레기만은 꼭 챙기시고, 담배꽁초, 담배 태우시는 분 하나라도 물에 튕기지 마시고 이렇게 통에다 담아 가지고 철수하실 때 가지고 나오십시오. 자, 나오시면은, 자, 버릴 데가 없으면 저희 가게 매장 앞에 두시고 손을 씻고 커피 시원하게 한잔 하시고 철수길 오르시기 바랍니다.